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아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팔월의 시작. 그리고 그 중심에 단 한 사람? 임영웅이 있다. 씨디가 없다고요? 귀를 의심케 한 소식이 전해진 그 순간 팬들은 얼어붙었고 기자들은 일제히 자판을 두드리기 시작했다. 정규 이 집 컴백 소식에 환호하던 분위기 속 씨디 없는 앨범북 발매라는 전대미문의 선언. 이는 단순한 변화를 넘어 K-팝 판도를 뒤흔드는 영웅식 혁신이었다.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었다. 하와이에서 터진 사천 달러의 감동 기부. 전국 곳곳에서 이어지는 은혜갚기 실천. 성시경조차 감탄한 부럽다 발언의 진실. 박서진과의 운명 같은 방송 속과거사. 그리고 마침내 밝혀진 팔월 스케줄 전말까지. 노래가 좋아 시작했지만 어느새 나는 그의 인생을 배우고 있다. 이제 팬덤은 단순한 지지자가 아닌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가 되었다. 지금부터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팔월의 열기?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함께 만들어가는 가장 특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물밀듯 쏟아지는 팬들의 응원, 일본까지 뒤흔든 씨디 없는 컴백 선언, 그리고 세계 각지에서 번지는 선한 영향력? 이천이십오 년 팔월 대한민국 가요계는 지금 단 한 사람의 이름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그의 이름은 다름 아닌 임영웅. 충격 단독 씨디 없이 컴백. 전대미문 행보에 K-팝이 들썩였다. 은혜 갚는 영웅시대의 진짜 의미가 밝혀지다. 씨디가 없다? 팬들 얼어붙게 한 이만 구천 원의 기적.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 오전 아홉 시 오구티비에 익숙한 인사가 전파를 타자 수십만 팬들이 일제히 귀를 기울였다. 그날 공개된 가장 충격적인 뉴스는 바로 이거였다. 임영웅이 씨디를 안 만든다고요? 예쁜 쓰레기라 불리는 씨디 시대의 종말을 선언한 이는 다름 아닌 임영웅. 이 년 만에 정규 이 집 발표를 앞두고 그는 앨범북이라는 신개념 매체만으로 컴백을 알렸다. 이 결정을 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일대 혼란이 일었지만 곧 그 의미를 알아챈 팬들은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다. 우린 이제야 영웅님이 왜 이렇게 멋진 사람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국내는 물론 일본까지 이 소식은 대서특필됐다. 일본 매체들은 비티에스급 인기 가수의 씨디 포기 선언에 주목하며 K-팝 산업의 체질 변화 가능성을 분석했다. 현지에서는 씨디 없는 컴백이 K-팝의 파문을 일으킬 수 있다는 평까지 등장했다. 구 주년 기념일 앞두고 전 세계가 들썩인다.
팔월 팔일 임영웅의 데뷔 구 주년을 맞아 팬들의 움직임은 더욱 바빠지고 있다. 안동의 카페 히어로는 무려 삼 층짜리 건물 전체를 임영웅 컨셉으로 꾸며 기념 행사를 준비 중이며 인천, 서울, 일본, 하와이 등지에서도 팬카페들이 동시에 이벤트를 기획 중이다. 팔십팔 절 삼 일간 안동에서 펼쳐지는 대형 이벤트. 떡 선물, 포토카드, 그립톡까지 준비 완료. 뿐만 아니라 팬들은 단순한 소비를 넘어 기부와 봉사로 영웅의 철학을 실천하고 있다. 하와이에서 터진 감동의 사천 달러. 하와이 영웅시대는 구 주년을 맞아 하와이 한인회에 사천 달러를 기부했다. 이는 누적 기부액 만 천 달러, 한화로 천만 원을 넘는 액수다. 팬들은 말한다. 영웅님처럼 우리도 선한 영향력을 실천할 수 있어서 감사해요. 이뿐 아니라 인천 웅수사랑방은 학산 나눔재단에 삼백만 원을 기부했으며 안산 영웅시대는 장애 아동들을 위한 여름물놀이 봉사활동까지 펼쳤다. 어느새 팬클럽은 선한 공동체로 거듭나고 있다. 연예계를 놀라게 한 러브콜, 성시경의 진심 고백. 그의 인기는 연예계 동료들에게도 감탄을 자아내고 있다. 발라드 황제 성시경은 최근 자신의 유튜브에서 임영웅이 부럽다며 솔직한 감정을 내비쳤다. 나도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고 말하다가 아니야 나오지 마. 왔다 갔다 했어요 하하. 임영웅이 다녀간 서울 석교동의 순댓국집을 찾아 추억을 회상한 성시경은 끝내 부럽다, 진짜 부럽다는 말을 남겼다. 선배조차 감탄할 수밖에 없는 존재감. 지금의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하나의 브랜드, 철학, 정체성이다. 이젠 내가 그의 인생을 배운다. 김경희 기자의 고백 칼럼. 팔월 일일 오전 일요신문 김경희 기자가 올린 칼럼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다. 노래가 좋아서 팬이 되었는데 이제는 그 사람의 삶을 존경하게 되었다. 씨디를 만들지 않겠다는 결정은 단순한 포맷의 전환이 아니라 상업 성과 진정성 사이에서의 용기 있는 선택이었다. 임영웅은 관습에 안주하지 않고 스스로의 길을 개척했고 그 모습을 통해 수많은 이들이 인간으로서의 존경을 느꼈다고 기자는 말한다. 이 칼럼은 이렇게 마무리된다. 어진 자는 근심하지 않고 지혜로운 자는 흔들리지 않으며 용감한 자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임영웅은 바로 이 셋을 모두 갖춘 사람이다. 박서진과의 운명 같은 엇갈림, 이제는 그가 부러워하는 존재.
케이비에스 도전 무대 시절 박서진이 이겼고 임영웅은 졌다. 그 시절 임영웅은 박서진을 부러워했다고 한다. 그러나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었다. 영웅이 날 부러워하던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은 내가 그를 부러워해. 꾸준히 조용히 진심을 담아 쌓아온 무명 시절이 결국 넘사벽을 만들었다. 트롯 아이돌로 함께 활동했던 두 사람의 과거는 이제 영웅의 이름 아래 재조명되고 있다. 씨디 안 만든 덕에 돈 아꼈어요. 팬들 사이에 번지는 은혜갚기 프로젝트. 씨디를 만들지 않아 오히려 용돈이 굳었다는 팬들은 이젠 은혜갚기에 집중하고 있다. 은혜 갚는 영웅시대는 단순한 유행어가 아니라 팬덤 전체가 공유하는 철학이 되었다. 이젠 우리가 갚을 차례예요. 스트리밍, 공연 참석, 봉사까지 다 합니다. 특히 수겸쌤 인터뷰에선 스밍의 중요성이 강조됐다. 멜론 하나, 스포티파이 하나씩만 해도 수십만 건이 쌓인다는 그의 외침에 팬들은 자발적으로 멜론과 플로, 스포티파이 앱을 설치하고 있다. 이십구일 그날이 옵니다. 컴백과 동시에 전방위 활동 예고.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구일 임영웅의 정규 이집 앨범북이 발매된다. 이번 컴백은 무대 없는 음원 발매가 아니라 전방위 활동으로 이어질 예정이다. 팔월 이십육일 에스비에스 섬총각 영웅 방송. 팔월 이십구일 정규 이집 앨범북 발매. 팔월 삼십일 케이비에스 음악방송 출연. 구월 이후 전국 콘서트 투어 예정. 이번 컴백은 임영웅 역사상 가장 바쁜 일정이 될 겁니다. 여름 휴가 필요 없어요. 영웅님 있으면 되죠. 팬과 가수 서로를 위하는 아름다운 순환. 전국 방방곡곡에서 벌어지는 자발적인 기념 이벤트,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봉사, 그리고 더 나은 음악 생태계를 위한 의미 있는 선택. 지금의 임영웅과 영웅시대는 단순한 팬 가수의 관계를 넘어선 동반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는 말없이 자신을 희생했고 팬들은 묵묵히 그를 따랐다. 그리하여 지금 우리 모두는 말한다. 이젠 그저 팬이 아니라 그의 인생을 배워가는 사람들이다. 임영웅 씨디 없는 앨범 대혁신. 팔월 이십구일 발매, 팬덤의 진심이 빛나는 그날. 하와이부터 안산까지 퍼지는 선한 영향력. 성시경, 김경희도 인정한 존경의 아이콘. 은혜 갚는 영웅시대, 진심이 만든 신화.